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 그곳은 요단강 건너 곧 여리고 맞은편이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대단히 많아서 몹시 무서워하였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나타난 것 때문에 두려워하였다. 모압 사람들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이제 이 큰 무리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마치 소가 들판에 풀을 뜯어 먹듯 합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그 당시 모압의 왕이었다. 그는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오려고 사신들을 브돌로 보내어 말을 전하게 하였다. 그때 발람은 큰 강가 자기 백성의 자손들이 사는 땅 브돌에 있었다. 발락이 한 말은 다음과 같다. 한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온 땅을 덮고 있습니다. 드디어 바로 나의 맞은편에까지 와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오셔서 나를 보아서 이 백성을 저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너무 강해서 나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만 해 주신다면 나는 그들을 쳐부수어서 이 땅에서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이는 복을 받고 그대가 저주하는 이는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은 길을 떠났다. 그들은 복채를 가지고 갔다. 발람에게 이르렀을 때에 그들은 발락이 자기들에게 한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발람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오늘 밤은 여기에서 지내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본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모압 고관들은 발람과 함께 머물렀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오셔서 물으셨다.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십볼의 아들 발락 곧 모압 왕이 저에게 보낸 사신들입니다. 이집트에서 한 백성이 나왔는데 그들이 온 땅을 덮었다고 합니다. 저더러 와서 발락에게 유리하도록 그 백성을 저주하여 달라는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렇게만 해준다면 발락은 그 백성을 쳐 부수어서 그들을 쫓아낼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 사신들과 함께 가지 말아라. 이집트에서 나온 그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니 저주하지도 말아라. 다음날 아침에 발람이 일어나 발락이 보낸 고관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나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당신들과 함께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하여 모압 고관들은 일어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보고하였다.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였습니다. 발락은 사람들을 더 보냈다. 수도 늘리고 처음 갔던 이들보다 직위도 높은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말하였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말합니다. 아무것도 거리끼지 말고 나에게로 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대에게 아주 후하게 보답하겠고 또 그대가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꼭 오셔서 나에게 좋도록 저 백성에게 저주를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발락이 비록 그의 궁궐에 가득한 금과 은을 나에게 준다 해도 주 나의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서는 크든 작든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대들은 오늘 밤은 이곳에서 묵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더 말씀하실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오셔서 말씀하셨다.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으니 너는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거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하도록 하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계속해서 진군하고 있습니다. 진군하는 그 앞에 있던 여러 대적들을 물리치면서 이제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곳에 진을 쳤을 때에 모압의 왕인 발락이 자기들 눈앞에 대적 이스라엘이 있는 것을 보고 몹시 두려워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수가 대단히 많아서 몹시 무서워하였고 그들이 나타난 것, 그들의 눈앞에 온 것 때문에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씀은 그 발람이 아모리 백성들에게 한 것을 보았다라고 얘기하죠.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치고 그들 앞에 이릅니다. 큰 민족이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적들을 이기고 자기들 앞에 와 있습니다. 그들과 싸운다면 승산이 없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죠. 그런 궁지에 몰렸을 때에 어떤 해결책을 찾고자 합니다.
근데 이 발락은 모든 사건과 상황을 물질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모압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있는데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마치 소가 들판에 풀을 먹어 버리듯이 다 먹어치웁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들의 소유와 자기들의 것들을 빼앗긴다라는 겁니다. 모든 생각과 말하는 것, 생활하는 그런 그 관점이 물질에 매여 있어요. 자기의 것을 빼앗기고 그들이 우리의 것을 앗아간다. 물질의 소유의 빼앗김과 또 정복, 이런 것들이 그들의 생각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과 싸워 이겨야 되는 이유도 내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눈앞에 있는 것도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간다는 그런 소유에 대한 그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죠. 그래서 발람은 또 다른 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주술가 발람을 찾게 됩니다. 사신들을 꾸려서 복채를 가득 가지고 그 주술가인 발람을 데려와서 이들을 저주해서 전쟁에 이기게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 사신들이 복채를 가지고 가서 발람을 만나죠. 그리고 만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보아서 이 백성을 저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너무 강해서 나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우리 군사력으로 그들과 싸워서는 승산이 없습니다. 그러니 오셔서 그들을 저주해 주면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말을 꼭 덧붙이죠. 나를 보아서, 나를 위해서, 내가 이길 수 있도록 라고 이제 요구합니다. 주술을 한다, 어떤 신을 찾는다, 그리고 기원한다 라는 것이 모든 것의 중심은 이겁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신을 두고 우상을 섬기고 기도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의 방법이고 또 이 모압 사람들 그리고 발락의 모습입니다.
그 말을 들은 발람은 하룻밤 이곳에서 유하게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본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당신들이 간청하고 요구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보고 여러분에게 말씀하겠습니다. 바람직한 모습 아닙니까? 아무리 눈앞에 많은 이익이 있다 하더라도 덜컥 그것을 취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지 물어보는 모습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그렇게 모습을 놓칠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 묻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이 있으면 어, 당연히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고 덜컥 그것을 내가 받아버리는 것, 이런 모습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 내 이익이 되는 것, 이 발락의 모습이에요. 나를 보아서 나를 위해서 내가 좋도록, 내가 유리하도록 어, 인생이 되어지는 것. 하나님께 요구하잖아요. 상황과 환경이 나 중심으로 어, 풀리도록, 나에게 유리하도록 돌아가도록. 아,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뜻인 것. 나에게 불리하다면 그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요구하죠. 하나님, 상황과 환경을 바꿔서 나에게 유리하도록 해주십시오. 유리하다면 그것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냉큼 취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한 발짝 내딛기 전에, 내 손을 뻗기 전에 이 발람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을 들어본 다음에 한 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그것을 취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죠. 하룻밤이 지납니다. 자, 그럴 때에 이 사신들이 그렇게 요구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죠. 사실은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을 아시는데 한 번 더 이 발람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집트에서 한 백성이 나왔는데 그들이 모압 평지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발락이 저에게 와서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발락에게 유리하도록 백성을 저주해 달라, 해달라고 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지금 무슨 말입니까? 그 발락의 말을 듣고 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지 않고 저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물어보죠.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 너는 그 사신들과 함께 가지 마라. 그들은 복받은 백성이다. 그러므로 저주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 응답을 듣고 사신들에게 이야기하죠. 당신들과 함께 가지 못합니다. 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신들은 발걸음을 돌이켜서 왔던 곳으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이 끝난다면 아름다운 결말입니다. 아무리 모압 왕이 요청한다 하더라도, 많은 복채를 가지고 와서 눈앞에 펼쳐놓는다 하더라도 그것에 눈이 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금하시니까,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탁 마무리하면 정말 좋은 모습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묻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돌아갔던 그 신하들의 이야기를 듣고 발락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더 높은 신하들을 보내죠. 더 많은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더 많은 복채를 가득하게 싣고 이 발람에게 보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락은 돈으로, 물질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런 모습이 없잖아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 그러면 내 노력이 좀 부족했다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내 정성이 부족했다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물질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결하려고 할 때가 있죠. 발락은 그렇게 보냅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발람이 그런 여지를 좀 주지 않았을까? 아, 조금 더 많이 주고 조금 더 강건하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 여지를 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복채를 가지고 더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이 가서 더 강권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얘기를 하죠. 그랬을 때에 이 발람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면 발락의 말을 전하죠. 내가 그대에게 아주 후하게 보답하겠고 또 그대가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전보다 더 어, 많은 것을 주는 겁니다. 전보다 많은 복채를 가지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후하게 주겠고 이것이 부족하다면 더 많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신이 요구하는 것은 더 다 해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유혹, 유혹 앞에 많은 신앙인들이 넘어집니다. 당신 뜻대로 할 수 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더 많은 것들, 더 많은 것들. 사단은 이렇게 유혹합니다. 처음에는 어느 정도 눈에 들 만큼, 마음이 혹할 만큼 유혹하다가 우리가 단호하게 아닙니다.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럼 사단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왔어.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왔어. 아니, 당신 뜻대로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즉 그거 아닙니까?
선악과 앞에 하와가 아니다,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셨다. 그런데 다시 이야기죠. 먹어봐. 먹으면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뜻대로 다 할 수 있다. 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다. 라는 그 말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건 다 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 갈림길에 설 경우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 알지만 그러나 내 뜻이 더 드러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그 선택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 발람이 사실은 하나님 뜻이 분명하죠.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저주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어볼 것도 없죠, 하나님께. 이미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흔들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십팔 절 말씀 보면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발락이, 즉 모압 왕 발락이 나에게 지금 많은 것을 가지고 왔어. 다 해준다는 그 발락이 그의 궁궐에 가득한 금과 은을 나에게 준다 하더라도 주 나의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서는 크든 작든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맞는 말이고 귀한 말인 것 같아요. 세상이 나에게 금과 은을 준다 하더라도, 당신이 나에게 그 많은 것을 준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 뜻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단서가 앞에 붙었잖아요. 이 모든 것을 다 나에게 준다 하더라도 이 말, 사실 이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딱 끊고 이게 없어도 그 뒷말이죠. 하나님이 원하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앞에 이 단서는 마음이 많이 넘어갔다는 겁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나에게 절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 뛰어내리면 천사가 받아주지 않겠냐. 배고픈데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라는 그 유혹 앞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것. 그러나 예수님은 그 다 단칼에 끊으시고 말씀으로 물리치셨잖아요. 여러분, 이, 이 발람의 마음에 금과 은이 입으로 나와버린 겁니다. 그 금과 은이 있더라도, 그것을 나에게 준다 하더라도 나는 못합니다 라는 말 앞에 그 말 안에는요, 그 금과 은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고 그 금과 은이 눈앞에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밤 묵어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또 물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더 말씀하실 것이 있는지 물어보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분명한 기도 응답을 주셨습니다. 하지 말라, 가지 말라, 아, 저주하지 말라. 그런데 더 말씀하실 게 있을지 물어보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원하는 거 말씀해 주실지 물어보는 겁니다. 또 함께 가라. 조금이라도 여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구하는 발람을 이해하시고 가라라고 허락하시죠. 가긴 가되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하도록 하여라. 여기에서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허락해 주시지만 그것이 처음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과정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죠. 우리가 내일 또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그 과정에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넘어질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더 말씀하실 수 있는 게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 말은 뭡니까? 내가 원하는 것 관찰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것, 내가 얻고 싶은 것 달라는 겁니다. 자, 오늘 그 큐티책에 보면 적용 부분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우리의 고집일 수 있습니다. 자기 뜻을 이루려고 반복해서 기도하지 말고 이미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고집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한 번 더 말씀하실까? 내가 원하는 거 들어주실까? 계속해서 찔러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불쌍히 여겨서 한번 해봐라. 그럼 우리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이것이 아니었구나. 여러분 기도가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게 됩니다. 오늘 저와 일하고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또 들은 그 말씀, 깨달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발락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를 보아서 기도해달라. 나에게 유리하도록 기도해달라. 나에게 좋도록 기도해달라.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하나님, 나에게 유리하도록, 내가 좋도록, 내가 이, 잘 되도록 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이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두려워합니다. 그들의 수가 두렵고 전쟁에 대한 소문을 두려워했습니다. 우리는 세상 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됩니까? 세상과 환경과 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제 모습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고요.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에게 유리하도록, 우리가 좋은 것, 내가 좋은 것, 우리 공동체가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소리내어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발락과 발람의 대화와 행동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무서워하고 무엇을 경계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내 안에 있는 교만과 내 안에 있는 인간의 모습과 내 안에 있는 그 이기적인 모습들을 내려놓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바, 하나님께서 성취하고자 하는 바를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보아서 나를 위해서 나에게 유리하도록 나에게 좋도록 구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런 우리의 신앙의 모습 되지 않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철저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기도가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나의 간구, 나의 부르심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가 요구하는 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는 그 고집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나의 생각과 나의 발걸음과 나의 손길을 맞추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어, 굴복시키며 나아가는 저희들에게 하시옵소서. 신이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깨달음을 가지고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걸음과 나의 행실과 나의 모든 사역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좋은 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모습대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에게 친히 말씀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나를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뜻을 이루려고 반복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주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금과 은이 내 눈앞에 왔다 갔다 할지라도 금과 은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이 금과 은과 물질의 아버지 하나님 무게가 나의 무게를 어, 이겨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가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는 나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중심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이 나를 유혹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목장 공동체가 눈에 보이는 것에 시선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을 신실하게 쫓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뜻을 신실하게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인간적인 그 많은 모습들, 연약한 모습으로 인하여서 상처받거나 실망하거나 아버지 인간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목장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모습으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그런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렇게 응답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그런 응답을 하여 주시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주여, 주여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은혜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이익과 나의 유익과 나의 좋은 것들, 그것보다 더 하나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더 무겁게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의 신앙의 모습, 나의 섬김의 모습, 나의 삶의 모습, 나의 사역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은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뜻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좋은 역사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시고 아버지.